경주 감포에서 출항한 배에 동승했습니다. 선장님, 뭘 잡으러 가는 길이시라고요?
피문어, 대왕문어. 금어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1년 내내 연중조업 가능합니다.
그러면 어느 계절에 제일 많이 잡혀요?
지금요.
지금.
지금이 제철, 물 오른 동해안 문어를 찾아 떠나보겠습니다. 그런데 선 내에 웬만해서 보기 어려운 물건이 있습니다.
에어컨이 있어요.
너무 더워서 하나 달았어요. 바다도 원래 시원한데 요즘 수온이 너무 올라가다 보니까 그래서 너무 더워요. 바다도 바람이 없으면 진짜 제일 덥죠, 바다가.
문어는 15도 이하 낮은 수온을 좋아한다던데 걱정이네요. 며칠 전 미리 투척해놓은 통발들이 있는 곳, 통발 안에 문어가 들어가 있을까요?
통발이 크기가 크네요.
예, 그래야 큰 문어를 잡지. 120cm, 80cm, 높이 60. 동해안 피문어는 한 50kg까지 커요. 50kg.
50kg.
올라오는 족족 비어있는 통발. 그 모습 바라보던 선장님이 하시는 말씀.
테디야, 카메라 오니까 와, 문어가 안 올라오노. 한 마리 올려봐라.
그 말씀 끝나기 무섭게
왔다, 한 마리 왔다.
태어나서 처음 배에 오른 문어. 굳이 망 속에 넣는 이유는요.
망에 안 넣으면 같이 나누면 서로 싸워서 다 죽어요. 다 죽어. 각방을 독방을 줘야 돼. 독방을. <laughs> 안 그러면 다 죽어버려요.
저 문어는 독방을 차지하게 될 줄 알았을까요? 그래도 싸움 끝에 죽는 것보단 이 편이 낫겠죠.
문어는 암놈이 비싸거든요. 요거 암놈 같은데. 암놈이, 아, 순놈. 순놈이에요.
훈남이에요?
예, 여기 보면 요 빨판이 없는 데가 있지요.
네. 어!
요게 생식기예요, 생식기.
아, 그게 문어 생식기.
예. 삶아 보면 암놈이 맛있어요.
네.
단맛도 더 나고 깊은 맛도 더 있고.
암놈이든 순놈이든 좀 더 잡혀야 할 텐데요.
왔다, 왔다, 왔다.
이번엔 꽤나 묵직한 통발 가득 문어 등장입니다.
와,
오늘 최대 수확이 될 것 같은데요.
몇 킬로 정도 되는 거죠, 이게?
그게 한 30kg 가까이 되겠는데요.
30kg?
장정 서넛이 달려들어도 끄떡없는 문어. 이래서 문어를 보양식이라 하나 봅니다. 힘께나 쓰던 문어도 결국 독방 신세를 피하진 못했고 선장님 입은 귀에 걸렸습니다.
좋죠. 말할 것 없이 좋죠. 예, 힘든데 이런 거 한 마리 올라오면 정말 기분 좋아져요. 가격이 싸도 큰 거 한 마리 올라오면 정말 기분 좋아요.
그렇게 오후 내내 통발, 아니 문어와의 전쟁을 마치고 나니 어느새 노을이 귀갓길을 재촉하네요.
오늘 잡은 거를 꺼내갖고 이쪽에 다 꺼내놔.
바다에서 배로 다시 육지로 문어의 환승기는 이어지는데요. 따뜻한 공기를 만난 문어가 연신 김을 피어올리네요.
찬물을 좋아하거든요. 바다에서 냉각기로 물을 4도까지 냉각시켜요. 4도까지. 문어는 물이 차오면 잘 안 움직이거든요. 상하고 까지고 이러니까 가만히 있어야 돼요. 처음에는 물 따뜻한 물에 넣었다가 다 죽여버리고 많이 죽였죠. 문어 많이 죽였습니다. 이제는 한 마리도 안 죽여요. 문어가 잘 살고 싱싱해야 좋은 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잘 살려놔야 돼요. 호텔, 문어 호텔로 갑니다. 문어 호텔.
차가운 호텔 속에서 대부분의 문어는 다음 여정을 기다리며 잠행에 들어가지만 그중 일부의 운명은 여기까지.
반찬.
조업 경력 18년차 선장님에게는 늦둥이가 있대요.
아빠 안 보고 싶었어? 아빠 뽀뽀.
기력이 떨어진다 싶으면 직접 잡은 문어로 갖은 요리 선보여주는 아내. 매콤달콤 문어 볶음은 기본. 상다리 부러져라 저녁마다 한 상을 받고 있답니다.
응? 경매장에 가려면 이제 2시에 출발해야 돼요. 2시.
안 힘드세요?
힘들어도 됩니까? 할 건 해야지. 저기 아까 우리 딸내미 있잖아요. 저거 키우려면 해야지.
지당하신 말씀. 오늘 여정이 시작되나 봅니다.
몇 킬로나 가져가세요?
100kg 좀 안 돼요.
100kg?
흔들리는 트럭 위에서 행여나 탈출이라도 할까 싶어 잡도리를 단단히 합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물도 덜 흘러요.
빛 보는 것도 스트레스 받아요.
예, 문어 깜깜한 데 좋아하지. 물을 좋아하니까 깜깜한 데를 당연히 좋아하겠지.
조도와 온도를 맞춰주고 나면 편안한 여행이 되길 기도할 뿐입니다. 출발 1시간 만에 도착한 어판장.
와, 물 많.
행여 상할세라 조심조심 내립니다.
경주에서 잡았는데 왜 포항까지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예. 문어의 성지 아닙니까? 문어의 성지. <laughs> 예. 포항에 이제 중매인들이 큰 상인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가 문어 값이 제일 잘 나와.
어판장에 왔다고 끝이 아니랍니다.
짝이가. 그래.
이거 짝 한 마리.
그래. 한 마리 몇 마리 되는데.
죽도시장 터줏대감, 예? 문어 선별해 주시는 이모님. 예, 선별 경력이 상당해요. <laughs>
20년 정도 했어요.
20년이요?
예.
뭘 보고 선별하시는 거예요?
다리요.
네?
다리가 이래 있으면은 짝다리 온다리 이렇게 해요.
네.
이거 다리 세 개 없다. 다리 하나, 둘, 세 개 없죠. 이런 걸 시장에서 짝다리라 그래, 짝다리.
경매가 시작된다는 종소리가 들리면 모두 마음이 덩달아 급해진답니다. 구경꾼 귀에는 도통 들리지 않는 주문들 속에 잔뜩 긴장한 모습의 선장님.
네, 선장님 차례예요.
이게 이제 다 돼갑니다.
오늘의 필살기. 한층 달아오른 경매장. 낙찰가가 무려 85만 원. 그런데 낙찰받은 분 행동거지가 좀 요란하십니다.
네, 왜 이렇게 뛰어가세요?
죽을까 싶어가지고 빨리 살려야 돼.
틀립니다. 이거는 솔직히 오버다. 너무 비행기 태운다. 너무 비행기 태운다. 이건 솔직히 오버다. <laughs>
이게 요 문어가 안동이다. 이게 두꺼워야 돼. 이게 몸통이에요. 머리라고 하는데 이게 몸통입니다.
다 어디로 나가나요?
이거는 안동 갑니다. 대한민국에서 안동이 제일 크게 소비하죠. 시세를 좌지우지하는 안동에서 오케이 그러면은 무조건 문어 통과.
포항 죽도에서 대한민국 전역으로 팔려나가는 문어, 이번엔 안동으로 가볼까요? 안동에서도 문어 거래의 중심지는 여기 중앙신시장.
네, 됐습니다. 이거 실하고 좋네.
이제 환승여행의 끝이 보입니다. 물속과 물 밖을 드나드는 참 긴 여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색깔이 하얘진 애들은 왜 그런 거예요?
스트레스 많이 받죠. 차가 울렁거리고 수온도 이제 좀 차 안에서는 냉각기를 못 돌리니까 수온도 좀 올라가고 하기 때문에 차멀미라 그러나? <laughs> 얘네도 더 멀미하죠. 진하게 바뀌죠?
오! 오!
그죠?
뭐야?
네, 살짝 해서 또 성질을 내는 거야.
오!
네. 오늘 뭐 문어 삶아주세요. 10.4kg네.
몰랐으니 떠났지 알고서야 결코 시작하지도 않았을 문어의 환승여행은 이렇게 일단락됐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아름다워야 하는 문어를 위해 누군가는 연신 손을 식혀야 했고요.
손 안 뜨거워요?
뜨겁습니다. 뜨겁지만은 어떻게 또 맛있는 문어를 삶아야 되니까는요.
안동뿐만 아니라 동해안 지역에서 특히 대접받는 문어. 넓게 펼쳐지는 문어 다리처럼 자손의 인생도 확 펴졌으면 좋겠고 동전처럼 생긴 문어의 흡반을 닮아 재물복도 척척 붙길 바라는 마음이 왜 없었을까요? 게다가 맛까지 좋으니까요.
문어 비싼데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많이 드셔요.
문어가 저 자연산이래 갖고요. 진짜 최고예요. 나는 이 문어가 진짜 맛있어요.
전라도의 홍어처럼 안동에는 안동 문어, 결혼식, 이바지 음식 이런 곳에 문어가 다 들어가게.
그래야만 대접을 잘 받고 왔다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인지 안동 중앙 신시장에는 한 집 건너 한 집꼴로 문어 파는 가게들이 모여 있습니다. 시민들의 문어 사랑 들어보시겠어요?
여러분 다 1kg 나오고.
친정에 왔는데 엄마가 사주신다고 그래서 꼭 먹고 가라 그래가지고
<laughs> 좀에 샀는데.
<laughs> 사위 먹이고 싶다고.
네.
야, 안동 오면 꼭 이렇게 문어를 먹고 가야 되나 봐요.
네, 필수 코스예요.
<laughs>
문어골목 터줏대감 자처하는 모녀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하면 괜찮아요.
네.
79년도 우리 저 영해 강구 사다가 안동 이사 왔거든요. 여기 오니까 이 문어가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제1로 이 문어를 처음에 나라에 담아가지고 팔았어. 진짜 내 제1입니다.
따님이 어머니 닮으셔서 예쁘시네요.
딸은 아버지 닮았고.
아,
그래, 어머니 닮았으면 인물도 없을 텐데 아버지 닮아서 괜찮게 생겼어.
<laughs> 그래 이제 붕어빵이라 그래요. 예, 엄마하고 너무 많이 닮았다고. 어서 와, 왔어?
안녕하세요.
저 아기의 인생 첫 문어는 이 집이 되겠죠?
<laughs> 예, 우리 조카예요. 예, <laughs> 문안수 먹고 가라고 예, 불렀어요. 예. 이게 평소에 한 3만 원 정도 나가는 양이에요.
문어 골목엔 이렇게 앉아서 먹고 갈 수 있도록 식당을 겸한 곳도 있는데요. 탱글한 문어 숙회. 여러분은 기름장, 초장 중에서 뭘 찍어 드시나요?
옛날에는 그 직장을 아니면은 너무 맛이 안 나고 60대 우요 막 이거 이제 이거 장 먹는 걸 알고 오케이 원칙은 이거 장을 여다가 먹어야 제맛이 나요.
항상 안동 올 때마다 먹는데 이 맛이 다른 데서 안 나네.
안동 문어가 맛이 나와요 진짜로.
부드러우면서 쫄깃한 안동 문어의 식감이 이렇게 전승됩니다.
든든합니다. <laughs> 들어가면 이제 또 한참 고모 다 집에 다음에 올 때까지 또 문어 생각 많이 날 것 같아요. <laughs>
문어로 행복한 이들이 이토록 많으니 문어는 복 많이 받을 겁니다.